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찾기를 확보하셨고 면포로 좀 하죠. 차를 굉장히 빠르게 뽑아 올리셨네. 면포하고 올려줄게요. 귀마 나가지고 상이 나오면 양졸 걸리니까 응수를 좀 해줘야 됩니다. 열고 둘게요. 찾기 열고 두자. 보통 변으로 많이 쓰는데 제가 그런 수를 선호를 좀 안 하기 때문에 양귀마를 잘 안 둡니다. 보통 변으로 합병해가지고 상이 나가고 차가 세 번째 라인 잡고 이런 식으로 많이 두죠. 여기 걸렸으니까 일단 올릴게요. 차부터 먼저 걸죠. 어디 갈래 물어보고. 아, 대차 뭐 합시다. 합병해주고요. 아, 밀고 내려오려고 하시네. 이쪽을 밀고 내려오겠다. 뭐 그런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상 나가주고요. 먹으면 그때 먹으면 되죠. 응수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응수를 하지 말고 먹고요. 상이 좀 걸려있죠. 포를 넘기면은 장구를 부르나요? 좀 불편해질 수 있는데 상이 좀 걸려가지고 공을 돌리면은 취하면서 또 사가 걸리기 때문에요. 포를 이렇게 넘기면은 상장 부르면은 포를 이렇게 막으면 되긴 되거든요. 그러면 상이 이제 여기 뛰어들어오는 수가 좀 싫어가지고 고민이 좀 됩니다. 그냥 이렇게 둘게요. 상대 상을 걸리고 포를 넘기면 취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상이 어차피 뜨면 상이 계속 걸리니까 공을 이렇게 돌려도 되겠습니다. 공을 돌려주고 일단 뭐 상 못 때리죠. 마로 먹으니까 이렇게 두고요. 일단 뭐 마로 먹겠습니다. 계속 상 걸어주면서 포를 이게 못 때리니까요. 상 계속 걸고 있고 마가 지켜주고 있죠. 근데 상이 만약에 때려도 되는데 여길 당장 못 치니까 형태가 우역이 되나요? 아니, 먹고 둡시다. 먹죠. 뭐. 마가 지켜주니까 뭐 외통이 아니거든요. 포를 달라고 하면은 다시 넘겨오면 되고 상을 달라고 하셨네. 네, 모양이 좀 안 좋지만 수습을 해보죠. 상을 하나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상을 하나 주고 수습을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먹더라도 뭐 큰 수 없어가지고 마가 이렇게 뜨면 여기 먹고 들어오면 박살나잖아요. 여기 줄게요. 상 하나 줍시다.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주고 두죠. 하나 줍시다. 주고 하포로 이렇게 올게요. 살을 좀 지켜주면서. 아, 마가 들어올 수도 있구나. 마가 이게 들어올 수도 있네요. 그런 것 좀 생각해야 되네. 일단 여기 좀 지켜주고. 크게 뛸 자리 없어 보입니다. 여기 뜨면은 막음이 되고 뭐 여기 들어오면 포로 치면 되니까. 이래도 뭐 덤차라 가지고 크게 무서운 게 없고요. 네, 막으면 되죠. 차가 올라섭시다. 좋은 자리 딱 잡아버리고 포를 이제 포분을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고요. 일단 면주를 한번 잡아볼까요? 차를 건다. 차부터 겁시다. 어디 가는지 물어보고 뒤로 쭉 빠지셨네요. 기본으로 넘겨볼게요. 이제는 뭐 형태가 좀 다 풀린 것 같고 이제 공격을 가보죠. 아, 공을 돌리시는 선택. 그러면 외통수 먼저 보러 가볼까요? 장군의 외통이니까 살을 받던가 둘 때 장군 부르고 마달라 갑시다. 살을 좀 받죠? 살을 받아가지고 형태를 좀 갖출게요. 오, 포를 넘겨보죠. 포 넘기는 수 한번 볼게요. 한 방 노리려고요. 아, 이게 때리고 상 뜨려고 했는데 눈치 까셨나? 차가 딱 자리 잡아버리네요. 포병타, 포졸 타고 먹었을 때 상 뜨는 수 좀 생각했었는데 별 수가 없네. 일단 다시 당겨올게요. 별 수가 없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포로 받아주고 차가 일단 빠지셔가지고 큰 수가 없고요. 좋은 수가 안 보이네요. 하포로 좀 와야겠다. 그냥 포를 넘겨서 하포로 좀 배치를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형태를 갖춥시다. 하포로 오고 면포를 넘기고 이런 식으로 두죠. 형태를 갖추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병 달라고 하면 옆으로 쓸면 되니까 별 수 없고요. 덤 그대로 뭐 이기고 있어가지고 그냥 뭐 천천히 둬도 되겠습니다. 좌변은 당장은 크게 공격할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포를 넘겨주고 이 포를 넘겨주면서 좀 좋은 배치를 좀 하고요. 를 남겨오겠다는 거죠. 하포로 가면서 이게 노려주고 뭐 합조라든가 뭐 이렇게 둔다는 얘기입니다. 보니까.
면포를 가면 그때 이렇게 달라고 오는 수도 좀 있네요. 연장을 한번 할게요. 자, 올라가 볼까요? 저도 올려가지고 당장은 졸이 많아서 뜰 자리가 좀 없죠. 그래가지고요. 뭐 합조하면서 둬도 되겠죠. 이제 걸고 있으니까 합조해가지고 두죠. 포로 이렇게 때리겠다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보완하시는 거죠. 크게 막 빨리 뚫을 데가 없네. 보완 합시다. 보완하면서 뚫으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두면 되죠. 상대도 뭐 천천히 둔다는 얘기인데 천천히 두면 될 것 같습니다. 막아달라고 하면 뭐 막아 들어올 거 별 수가 없네요. 크게 둘 만한 게 없다. 당겨봅시다. 올려놓고 맞드는 거 좀 방비하죠. 포를 옆으로 넘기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이쪽 넘기면은 아 이쪽 넘기시네. 여기를 뭔가 공격해 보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붙여주고요. 이게 상대도 엷어지기 때문에 무섭죠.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쪽 공격하는 건데 10개 만들어줘야죠. 뚫어봐야 되니까 10개 만들어주고 차가 졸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차가 졸치면 먹으면 상태면서 양수겸장 외통 같은데 잘 넣었어. 포장 상장 다 받아야 되니까 공이 못 도니까요. 외통이 되겠습니다. 뭐 먹지를 못하죠. 포장도 받아야 돼서. 졸이 그냥 하나 공짜였던 것 같은데 먹어버리시는 바람. 아니면 뭐 상을 먹던가 이렇게 줘야죠. 그럼 막아주니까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쳐잡았고요. 양찾길 확보. 찾길 안 여시네요. 만화가서 일단 면포까지 하고 일단은 차 걸겠다. 그리고 상진출. 변으로 합병 못하게 꼭 해줘야 됩니다. 변으로 합병했을 때 상이 나가면은 차가 이렇게 들어서 버리기 때문에 귀마까지 한번 올려주고요. 이거는 상대가 뭐 어떻게 두는지 한번 대응을 보고, 아, 차가 나오지 마라 그런 얘기죠. 상가에 뽑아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때리는 거죠. 이거. 열름 먹고 맞뛰 나가기, 마나가서 상병상, 뭐 유명한 수죠. 상이 먼저 때리면은 마가 먼저 병을 때리면 장군이 나오고요. 먹으면서 병내나 귀마 때리기. 상으로 치면 그냥 귀마 쳐도 됩니다. 그리고 상 먹으면 되겠죠. 그래서 뭐 상으로 때리면 그냥 낼름 먹어봅니다. 말을.
먹어버려. 깔끔하게 천공시켜 놔버리고요. 그리고 상 나가죠. 이거는 뭘까요? 잘 모르겠는데 뭔지. 자, 공을 한번 내리겠습니다. 예, 공 내린 거는 수비도 할 겸, 그리고 뭐야, 먹는데 상으로 이게 치려고 하시는데 안 먹죠. 이거는 안 먹습니다. 먹으면 먹으면서 여기 들어온 수하고 졸 걸리고 이랬기 때문에 여기를 먹진 않죠. 먹어주지 않습니다. 저런 거. 사 때리는 거는 차가 먹으면서 먼저 장군이 나오니까 그냥 말을 먼저 걸죠. 이 수가 좋아 보이네요. 말을 먼저 걸고요. 상으로 사를 치면은 차가 먹으면서 앞장을 먼저 때려버리면 되기 때문에 여기 끼우는 게 안 되죠. 말이나 큰 소리 쳐주고. 차로 지키면 그냥 먹어버립니다. 차가 먹으면은 마 먹고 가면 되니까. 그죠? 먼저 왔다가 대응을 할게요. 이사를 받든 뭐 이사를 받든 그런 대응을 하겠습니다. 마가 나오면 먹죠 이거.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단 먹고. 마가 뜨면은 앞장 먼저 나오죠. 앞장 부르면서 차가 마 때려버리기 때문에 이게 마가 뜨면 안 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 먹고. 지금은 여기 끼우는 거 있으니까 살 한번 받아줘야 되겠네요. 긴 상 뜨는 것도 좋긴 하거든요. 포 걸면서. 상을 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조를 주고. 여기를 먼저 가자. 그죠? 상대나 물어보고. 끼우는 거는 그냥 사받으면 되니까. 뭐 졸 먹는 정도. 아니면 포가 때리는 정도. 먹으면 먹으면서 먼저 제 포를 건다 그런 얘기신데요. 먹읍시다. 뭐 먹으면 되죠. 그겠죠? 그러면 뭐 사보 받아주고. 지금 이사 받으면은 이게 포장도 좀 있으니까 요렇게 두고요. 포장 부르면 뭐 차가 내려와도 되긴 한데 그냥 괜히 포장 맞으면 기분 나쁘죠. 한 계속 걸려있고, 일단은 여기를 먹는 게 아니고요. 이게 나중에 공을 돌리고 하면 이 졸이 걸리니까 먼저 차를 쫓을게요. 가라. 먹지는 못하죠. 포장이니까. 한 칸이나 두 칸이 갈 때 그때 상 먹을게요. 졸을 좀 지켜주는 거거든요. 먹어버리고 다음에는 아, 포를 넘기겠다. 여기도 먹죠. 차 달라고 하면서. 얍. 차가 못 뜨죠. 병 달라고 가볼까요? 병 내놔. 차가 그냥 병 먹습니다. 포를 넘겨보니까 별게 없네. 일단 장군 부르고 포로 여기를 쳐도 되는데 그건 좀 별로 같고 포로 병 때려도 되죠. 좀 별로 같아가지고 일단 장군 먼저 부르고요. 공을 내린지 사로 먼저 물어봅시다. 포장 부르면서 뭔가 좀 수를 좀 내게.
포장 부르고 살 올리겠죠. 빠져가지고 차포장. 포가 취하고 먹을 때죠. 아, 이거는 별로 같고. 차포장 부르러 가죠. 차포장에서 빠지면서 장군. 고름까지 돌려주고. 장군 부르고 올라와 하고 빠질게요. 그리고 앞장 부르겠다 이런 거죠. 아, 취하겠다. 그래도 갑시다. 포 주고 병 먹기. 이러면 여기 좀 대응을 해줘야 되겠다. 차가 빠져 대응을 해주죠. 차가 포치겠다는 거니까. 한번 대응해주고. 차가 졸 달라는 졸 먼저 먹으면 장구 부르면 되니까 대응을 안 합니다. 차장군에 사 받으면 돌진. 포로 받아주죠. 차장 부르면은 사내리면 되죠. 차가 포로 치면 포로 먹으면 되기 때문에. 방비를 해주고. 무서우니까. 별 수 없고요. 살을 먼저 한번 받읍시다. 이게 장구 부르는 게 좀 싫기 때문에 살을 그냥 일단 한번 받아놓을게요. 차장 먼저 좀 방비를 했습니다. 사 받아주고요. 이제 공을 한번 돌리죠. 공 돌리고 포 넘기고 양포 분할 합시다. 양포 분할해가지고 마무리 짓도록 하죠. 포 넘겨주고요. 포 넘겨주고요. 포가 나중에 여기를 가는 게 좋겠죠. 차자리나 빨리 가는 수가 어떤 수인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 여기를 못 가니까 천천히 갑시다. 어차피 이긴 대국이라 가지고 포 넘기고 포가 여기 가죠. 차 빠져주고 포 넘기고 차가 빠지고 여기를 갑시다. 여기를 빠져주고요. 포가 여기. 다음에 여기 가면은 외통수 선수니까 여기 가는 게 일단 선수가 되겠습니다. 포가 가면 그집 끝나겠죠. 포 넘겨주고 장군의 입국 내통이죠. 이사부동이죠. 포가 있으니까. 사장이 그냥 통입니다. 내려가. 잘 뒀습니다. 기마추 책기 열고 귀마대 귀마대국 마진출하고요. 면포 해볼게요. 정형포진. 장구 불러가지고 변형을 두는지 정형을 두는지 물어보고 변형포진 병 달라고 물어볼게요. 단기를 포진 놓네요. 때리고 가볼까요?
포달라고 하고. 아, 저렇게 대차를 하겠다 이런 건데, 그러면 이 차가 나가죠. 대차라면 대차라고 여기 잡으러 가게. 대차를 하시고, 그러면은 여기 가면 뭔가 죽게 됩니다. 먹고요. 말을 먹겠죠. 말을 달라고 왔을 때 여기를 가는 게 아니고 여기를 바로 가면 됩니다. 말을 달라고 왔을 때 마가 걸리니까 이렇게 오면 이렇게 가면서 죽죠. 갈 데가 없죠. 이러면 마가 이렇게 나오면 장군에서 끼우면 되고, 여기를 가면 그냥 사시죠. 중자리입니다. 중자리. 장군 치고 들어오겠다는 거니까 기만 올려주고, 어차피 죽어 있으니까. 살을 받을게요. 공 내리면 또 마달라고 이러니까 살을 받죠. 그냥 귀찮아지니까 사봤죠. 마는 죽었죠. 먹고 상이 나올 준비를 하신다는 거고, 상내나 병내나 양빵 먹으면서 상내나 병내나 양빵. 아, 여기를 못 먹네. 아이, 억울해. 먹고요. 여기 걸렸으니까 응수를 하라고 하고, 또 상나가기 걸어주고 먹고요. 다 먹습니다. 주면 넘겨올게요. 면포 지켜주면서 공 내리면 되겠죠. 뭐 별 수 없어 보이고, 여기 들어오면 열어가지고 차가 말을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두면 되죠. 아무 수도 아니고. 가라. 살을 눌러놓을게요. 상위 때문에 그냥 공 내려가겠네. 아, 지금 가더라도 그냥 공이 내려갈 수가 있네요. 차가 있어가지고. 별 수가 없네. 그냥 포분을 합시다. 내려가봐야 공 내리면 차가 살을 지켜주니까 별게 없네요. 그냥 포분을 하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눌러놔. 넘어가지 못하게. 이제 포분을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고요. 포를 넘기고 넘기고 이 포를 이렇게 넘기고 이런 식으로 두죠. 그게 형태가 좋아 보입니다. 하포로 넘어올게요. 처음 오신 분 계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포 넘겨주고 올려서 상으로 차걸기. 상으로 차걸기. 옆으로 가면 안 됩니다. 옆으로 가면 차 죽기 때문에 먹어주고 얌얌. 아, 포를 이쪽 넘기겠다. 일로 가려고 하는 거죠. 차부터 걸고요. 공을 돌릴 준비를 하죠. 뭐 이렇게 돌립시다. 그냥 돌려주면 되겠죠. 이쪽 간다는 얘기니까 마 뺏는 게 포 넘기면 되죠. 별 수 없고요. 마가 좀 나가야겠네. 마가 좀 뜹시다. 공개 나가보죠. 아, 이거 상 빠지는 수가 좋았네. 상 빠지면서 포로 차 걸고 상으로 보는 수가 좋네요. 와, 이 수를 못 봤을까? 이 수가 좋네요. 두고 나니까 보이네. 포내나 차내나. 왜 이걸 못 봤을까요? 차가 걸리니까 피하면은 포가 죽었죠. 좀 늦게 봤네요. 그럼 뭐 포를 먹어야지. 없는 사람이 먹어줘. 먹으면 안 됩니다. 먹으면 이 포까지 죽기 때문에 <laughs> 여기를 못 먹고요. 여기를 쳐야죠. 그죠? 여기를 쳐야 되고, 상 빠져가지고 사도 때리겠다 물어볼게요. 상사타도 한번 노려보고 차를 거셨는데 일단은 피해야 되겠네요. 일단은 피해줘야 되겠다. 그죠? 안 되겠네요. 폰으로 하면 안 좋은 게 터치 잘못해서 기물을 먹겠다고요? <laughs> 그런 경우가 있죠. 일단 먹어. 장고 부르고 포로 받는지 사로 받는지 공이 올라오는지 물어보고 이러면은 장고 부르면서 나가면 좋을 것 같네요. 마가 이게 들어가겠다는 얘기인가? 일단 포장 불러보죠. 일단은 포장 불러봅시다. 어떻게 되나? 마가 들어가는지 차로 받는지 뭐 이러면 맞 떠가지고 차 걸고 마 걸고 마가 이렇게 뜰게요. 포장해서 마가 못 뜨죠. 차 걸려가 차가 아마 이렇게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쵸? 요렇게 차를 지켜볼까요? 마장군에 차 먹겠다. 이 마가 못 뜨기 때문에 마장이 차 때리면 되겠죠. 아, 저렇게 <laughs> 그러네요. 대차를 하겠다. 저런 수가 있구나. 차가 차를 못 먹죠. 마장이라 가지고 차는 차를 못 먹겠거든요. 마는 먹을 수 있습니다. 그냥 마가 이렇게 뜰게요. 마를 주고 마가 떠가지고 명포를 노려봅시다. 차가 차를 못 먹거든요. 마장이니까 마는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가 포를 칠게요.
마가포로 치면은 여기 밑장 외통이니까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 밑에 장군 외통이니까 조를 못 때립니다. 여기 통해가지고 그때 만에나 포장이니까 마 못 두고 이마까지 먹을게요. 꿀꺽. 할 게 없죠? 차병병밖에 없어가지고 양포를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공을 돌리는 정도고요. 그냥 차가 맞때리면 되겠죠. 아니면 살을 받든가 공을 돌리는 정도. 먹으면 되고. 포로 양병쳐도 상대 못 이기죠. 잘 넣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